안녕하세요, 새집토끼입니다. 자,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해링턴마레 모델하우스입니다.
Far away, far away. Ricochet, you take your aim. Far away, far away. You shoot me down, but I won't fall. I am titanium. You shoot me down, but I won't fall. I am titanium.
해링턴마레 다 끝난 거 아니에요? 왜 나왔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해링턴마레가 뭐 다 끝나긴 했었어요. 문 닫았어요. 근데 다시 문을 연다고 하네요. 왜 문 여느냐? 옛날에 안심보장제 했던 것들을 갖다가 환매해서 다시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 안심보장제 취소분들. 안심보장제를 했어. 근데 내가 그냥 계약 안 할래요? 취소할래요? 하셨던 분들이 이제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안심보장제 환매분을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 근데 야, 이게 나쁜 것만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완전 좋은 것들, 판상형 포베이들, 그리고 73 타입, 73 타입 진짜 귀했는데 그런 것들이 나온다고 하네요. 가서 확인하고, 그리고 내부 모델하우스도 안 보여드렸으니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세요. 이 해링턴마레 처음 이 모델하우스 방문하고 요 모형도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와, 너무 웅장한 거예요 이게. 그리고 요 스카이 브릿지 보시면은 이거 보고 진짜 와, 이게 부산에 이런 데가 있나? 동서고가를 타고 지나가다 보면은 해링턴마레도 남천자이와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나올 거다. 근데 그게 옛날에는 그냥 말로만 했는데 지금 있잖아요. 건물이 엄청 올라가 있거든요. 조만간 스카이 브릿지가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진짜 비슷하게 보일 겁니다, 이게. 자, 그리고 해링턴마레 또 이제 커뮤니티가 엄청 좋아서 지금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거 말고도 또 좋은 점이 있어요. 뭐냐면 주차 대수가 1.41대 1이니까. 주차 대수가 2205세대 중에 주차 대수 1.41대 1. 최근에 분양한 아파트들 보면 완전 하이엔드 빼고는 1.41대 1 이상 되는 게 없거든요. 이 주변의 아파트들 다 평균적으로는 1.2대 1, 조금 좋다 하면 1.35대 1, 뭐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1.41대 1이면은 겹치기 주차가 절대 안 되는 그런 주차 대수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 주차 대수가, 그 주차장이 한 뭐 몇 프로가 광폭 주차장이에요 이게 아니고 전체가 다 광폭 주차장이에요. 그러니까 주차 걱정이 전혀 없는 아파트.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또 하나 있는데, 여기 지하 가잖아요. 지하에 다 세대별 창고가 하나씩 들어갑니다. 세대별 창고가 있고 없고가 삶의 질에 굉장한 영향을 끼친다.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해링턴마레 원래 없었어요. 이 호실들이 없었다고. 그러니까 59A, 73, 그리고 84A 없었어요. 그러니까 없는데 이 안심보장제로 이렇게 툭툭 튀어나온 것들이 생겨났다. 이런 귀중한 호실들 잡고 싶으시면 빨리 연락을 주셔야 돼요. 자, 여기 59A 타입입니다. 들어가 보시면은 자, 여기 이렇게 팬트리가 있어요. 팬트리 있고 여기는 신발장이 있고, 자, 들어오시게 되면은 욕실입니다. 욕실에는 특이한 점이 우리는 복합 환풍기 있잖아요. 복합 환풍기. 이 복합 환풍기를 기본으로 다 드립니다. 여기에. 자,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 이렇게 뭐 특별한 건 없어요. 뭐 C타입이나 A타입이나 방은 뭐 똑같죠. 그리고 요거 붙박이장. 요 붙박이장은 기본으로 드립니다. 자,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뭐 좋아요.
딱 이 정도면 뭐 59 사이즈가 뭐 이 정도밖에 안 되지 뭐. 그러니까 딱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전형적인 판상형의 모습. 거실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 주방 있고, 그래서 이 맞통풍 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 그래서 제일 많이 선호하시죠. 그런데 이제 제일 많이 선호하시다 보니까 이 금방 이 솔드 아웃 됐어. 솔드 아웃 됐던데 다시 돌아왔어. 그러니까 얼마나 기회예요. 지금 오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기회다. 야, 이게 디귿자 구조형으로 되어 있는데, 디귿자 구조형이 사실은 주방에서 이제 주방일 하시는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구조. 동선이 좋잖아요. 딱 좋잖아요. 그러니까. 응? 그리고 광파 오븐 이런 것도 뭐 공짜로 다 주고 다 줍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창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양쪽으로 문 열어놓으면은 통풍이 잘 들어와요. 네? 환풍이 좋다. 통기가 좋다. 그리고 야, 이 해링턴마레의 가장 특별한 점, 가장 최저가 하이엔드다. 하이엔드의 기본 뭡니까? 하이엔드의 꽃, 하이엔드의 기본 싱크뱅, 싱크뱅이죠. 이 싱크뱅이 있는 59 타입. 와, 이게 뭐냐? 부산 59 대장입니다. 해링턴마레 59 대장. 다용도실 보면은 이렇게 뭐 적당해요. 적당한 크기로 잘 되어 있다. 아, 안방도 이렇게 콤팩트하게 잘 꾸며져 있다. 응? 자, 뭐 안방이 뭐 엄청 넓거나 그러진 않아요. 왜? 59니까. 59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뭔가. 자, 보게 되면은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야, 근데 이 드레스룸은 진짜 좋아. 왜 좋냐? 딱 봐도 좋아 보이잖아요. 엄청 넓잖아요, 이게. 59 타입인데 드레스룸이 진짜 넓어요. 그러니까 이 폭도 넓단 말이에요. 왜 이게 59A가 금방 솔드 아웃 되셨는지 아시겠죠? 판상형 59A, 판상형 4bay 구조. 일반적인 구조지만 이게 왜 많이 짓느냐? 왜 일반적인 구조냐? 이게 가장 효율적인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게 솔드 아웃 됐다가 다시 돌아온 호실들이 있다. 야, 근데 요거 뒤늦게 하신 분들 혹은 그때 고민하셨다가 안 하셨던 분들, 진짜 이번에 기회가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59A 타입 있습니다. 자, 84A 보러 가겠습니다. 84A. 여기는 이제 양쪽이 다 신발장이에요. 양쪽이 다 신발장. 팬트리는 없어요, 여기. 좀 아쉽게도. 욕실. 뭐 욕실은 항상 뭐 똑같죠, 뭐. 여기. 그리고 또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 들어가고, 그리고 복합 환풍기. 복합 환풍기 들어가고, 요 방. 야, 확실히 이게 84 타입에서 방이 넓네요. 굉장히 넓은 방이 있다. 작은 방이. 와, 진짜 넓네, 이거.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옵션으로 해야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옵션이 이제 약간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이 옵션에 관한 내용을 꼭 제가 이따 말씀드릴 거니까 끊지 말고 보세요. 자, 여기 옵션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매립형 붙박이장이 들어간다. 옵션 선택 안 했다? 그러면은 요 공간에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붙박이장이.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방보다 조금 더 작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자, 첫 번째 방에서는 아까 요 끝에 쪽에 이제 붙박이장이 있었잖아요. 근데 두 번째 방은 바로 옆에. 이것도 물론 옵션입니다. 옵션. 모든 분들이 84A 타입을 찾고 좋아하셨던 이유 중에 하나, 야, 바로 이 넓은 거실과 주방입니다. 너무 크지 않아요, 이거? 와, 진짜 넓다. 엄청 넓어요, 지금. 야, 보면은 이 주방이 이렇게 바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게? 이 넓은 주방과 거실 때문에 84A를 너무 선호하셨다. 84A가 대중적으로는 더 선호한다. 왜? 판상형 4bay 구조니까. 따라오시게 되면은 야, 이거는 또 이 보조 주방으로 쓸 수 있는 이 또 팬트리가 또 있어요, 이게. 사실상 이건 뭐 보조 주방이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더 들어가 보시면 팬트리가 안에 숨겨진 팬트리가 하나 또 있어. 그러니까 주방 팬트리 자체가 이게 전부 다 주방 팬트리라고 보면은 엄청 큰 거예요, 주방 팬트리가. 지금 이 84A가 돌아왔지만 이 모델하우스 그대로를 가지고 이제 내가 옵션을 선택하거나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 지금 이거는 이미 계약이 됐던 호실들이 포기한 세대, 계약 포기 세대죠. 어떻게 보면은 그 세대를 가지고 이제 재분양하는 거, 그런 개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환매죠, 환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매 개념인 거지. 그러니까. 근데 그렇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나는 이 호실에 옵션을 넣었어. 어떤 분들은 옵션을 안 넣었어. 그 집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계약자분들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떤 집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집이 있고 어떤 집은 옵션이 안 들어가 있는 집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한다고 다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하지만 가능한 한 내가 이 옵션을 선택하고 싶다 혹은 옵션이 필요 없다, 내 맘대로 취사 선택을 하시려고 한다면은 빨리 오셔야 돼요. 일단 그게 답이에요. 자, 만약에 옵션을 선택을 안 하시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공간이 아까 그 넓은 주방 팬트리 공간이랑 요 홈바 공간이 알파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알파룸이 좋겠다 아니면 이런 옵션이 좋겠다 선택하실 수 있는 상황 아니에요. 오셔가지고 <laughs> 남은 거 중에 빨리 제일 먼저 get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포인트다. 자, 다용도실도 59 타입이랑 비슷한데 59A랑 비슷한데 좀 더 넓어요. 그러니까 왜? 84니까. 자, 그리고 여기 안방입니다. 안방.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좀 넓어요. 이것도 옵션인데 요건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계약하신 분들 중에 이거 하신 분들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짜라란! 드레스룸이 엄청 넓어요, 이게. 저게 필요가 없어. 드레스룸이 너무 엄청 크기 때문에 따로 붙박이장 옵션이 필요가 없다. 그래서 저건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방을 보시면은 저 방, 안방 엄청 큰 거죠, 그러면은. 자, 어떠세요? 84 중에서는 구조 제일 좋다. 인정! 해링턴마레 뭡니까? 사실 집 내부도 너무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 커뮤니티예요, 커뮤니티. 자, 그러면은 커뮤니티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제 커뮤니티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물론 옛날에 봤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놀라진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커뮤니티 처음 해보고 너무 놀랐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우암 르엘입니다.
술 많이 자셨네. 예.
아, 르엘이 아니고 해링턴마레입니다. 이게 르엘하고 요즘에 갔다 오니까 좀 헷갈려, 이게. 왜? 커뮤니티가 너무 비슷한 거야. 물론 뭐 동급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동급은 아니지만, 야, 거의 진짜 여기 들어가 있는 수준은 거의 르엘이랑 뭐 똑같아, 똑같아. 그러니까 그 정도로 너무 좋다. 완전 지금 제일 비싼, 제일 잘 나가는 아파트 중에 하나인 센텀 르엘 하고 커뮤니티가 대동소이하다. 너무 똑같다, 이게. 그러면 뭐야, 가성비 좋은 아파트 해링턴마레 그냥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값이거든요. 그러면 반값 아파트입니다. 반값 아파트. 골프장 당연히 있고요. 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실내 수영장. 실내 수영장은 심지어 남천 서미트 없어요, 해링턴마레. 근데 실내 수영장 있잖아요. 근데 실외 수영장도 있어요, 해링턴마레는. 그러니까 실내 수영장, 실외 수영장 이게 두 개, 수영장 두 개 있는 아파트 부산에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 거 하나만으로도 진짜 커뮤니티 최고. 자, 뭐 당구장, 탁구장, 뭐 스크린 골프 뭐 다 있어요. 그리고 노래방도 있고, 그리고 피트니스 뭐 당연히 있는 거고요. 그리고 뭐 조식 서비스, 조식 서비스도 되고요, 해링턴마레. 그리고 그리고 시네마관, 영화관도 있어요. 미니 영화관도. 이런 거 다 갖춘 데가 어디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도심 속 리조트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근데 이게 과언이 아닙니다, 진짜. 이게 만약에 살게 된다면 이 모든 걸 누리실 수가 있어요. 이런 모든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는 거 해링턴 마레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쭉 오시게 되면은 제일 중요한 거 있죠? 뭡니까 이거? 스카이 브릿지. 스카이 브릿지가 그냥 걸어다니는 다리가 아니에요. 뭐냐? 그 자체가 하나의 커뮤니티 기능을 하고 있다. 스카이 요가룸도 있고 스카이 파티룸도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스카이 라운지가 있다. 스카이 라운지 뭐냐? LCT 위에 올라가면 뭐가 있습니까? 스타벅스 있죠, 스타벅스. 약간 그런 개념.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상당히 복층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너무 좋다. 자, 지금까지 해링턴마레 모델하우스였고요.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지금 귀한 호실들, 그 귀한 호실들 안에서도 옵션이 있고 없고 이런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빨리 오셔야 된다. 빨리 전화 주시고 빨리 오실수록 가장 좋은 호실들 선점하실 수 있다는 거. 자, 위에 번호 전화 주시면 되고요. 위에 번호 전화 주시면은 가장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도와드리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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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연애로 소영실장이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링턴마레는 소영실장에게 전화주세요. 연애로!
그럼 저는 다음 현장을 찾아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깡치, 깡치.